현자들은 모르는 게 없다고 자부하지만 무인의 행동 뒤에 숨겨진 가치는 우리만 알지. 대국에서 버리는 배라는 건 없다. 이번 대국은 체크메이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말이야. 우린 동료를 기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소. 스네즈나야는 그녀의 희생을 위해 반나절 동안 모든 걸 멈추고 애도해야 할 것이오. <laughs> 고작 반나절이라니. 다들 부크은행이 피도 눈물도 없다고 하던데. 시장님의 같이 가는 어째 은행가인 나보다 더 비뚤어졌군요. 로잘리는 이곳 타양에서 운명했어. 너희들처럼 핑계를 찾으며 스내지나야에만 숨어 지내는 내결한 거상과 정치인은 절대 공감할 수 없을 것이 그러니 조용히 닥치고 있어 아이들이 울지도 모르니까 어이 어이 나조차도 지금 싸울 때가 아니란 걸 알고 있다고 어처구니 없군 비록 명의를 더럽혔지만 로에펄트의 희생은 여전히 안타깝다 그녀의 죽음은 우리를 멈출 수 없어. 그런데 도토론, 스카라무슈와 이나저마의 신의 신정은 어떻게 됐지? 사람들은 신의 양지를 이해할 수 없는 신성한 지식으로 여기지. 신의 시선을 정복한 후에 그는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을 거야. 한밤쯤에 광대목은 그만. 지금. 중이 없다네. 모든 순간 희생은 어른 위서고자스네지나야와 함께하리라. 고결한 얼음 여왕 나를 우리는 별시 신들의 권능을 차지할지니. 절대적인 난시. 이는 여왕표의 은혜이자 자비일세. 그들은 나무와 겹겹의 얼음 속에서 잠들었지만 내 약속까지 로잘린 구세기를. 그대의 권으로 삼겠노라 도토레 오늘 굉장히 젊어 보이네요 알잖아 나한테 그 말은 칭찬이 아니라는걸 그럼 전성기의 조각은 지금은 어디에 있나요? 흠. 지금은 모독에 관한 실험 속에 있지. 글레이, 어? <laughs> 순찰 가자. 아, 네, 타이나리 스승님. 방금은 대체.